이어서. 아니! 이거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거야 아닌데. 도도도도도도 도도한 내 인생 공격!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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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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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엉금 엉금 기어서 가서 죽자. Oh my god 김치, oh my god 김치. 응, 아니야. 응, 나 거기 안 할 거야. 이번엔 남자가 최고. 남자 최고. 남자 안 돼! 아니, 이건 아니야. 남자. 아, 맞다. 남자. 그리고 공격해. 잠시만. 피하고 위에다가 도도한 내 인생 공격. 자, 가자. 위에 올라가서 달아달아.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아, 잠시만, 이거 잠시만요. 먹고 후루쭈 후루쭈 맛 좋은 라면. 아, 공격 속도 개느리네. 라브라브라. 아, 왜 죽냐. 근데 저는 쇼츠보다는 동영상을 좀 더 많이 찍을 것 같은 이런 예상이 들고요. 뭐 그건 좀 자제해 주시고, 그리고 별로 못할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왜 죽어? 뭐하는 거야? 내가 나빴니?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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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한 내 인생 공격 안! 야, 번개호흡 제2 막 누르기! 어떻게든 하면 막 눌러. 원래 이렇게 하면 이기던데.
레인보우 식스. 아니, 잠시만. 이건 아니야. 나 키를 마치고 했던가. 그래서 두두두두 피하고 다라라 랄랄라. 아, 나 왜 죽냐. 아니, 잠시만, 이건 아닌데. 이거 있다. 아, 오케이, 한 명 죽이다. 오케이, 이제 거의 다 했다. 안 돼! 아, 왜 그러지? 아, 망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이제 가는 길만 이제 딱. 나 이거 다 귀찮고 그냥 빨리 그냥 부다부다. 아, 부다부다. M. 잠시만, 일단 하고. 부다부다. 아니, 에? 앞으로 쭉 가가지고 그냥 공격해. 핵미사일처럼. 응. 죽어, 죽어, 죽어. 안 돼. 도망가겠다. 잠시만. 구스팅 해가지고 W 하면 언제든지 맞게 돼. 하고 다닥 다닥 오면 다닥 마무리지로. 여기 구석탱 있으면 그냥 뭐 추랑 무조건인데.
삐짜빠짜빠 두비두비다바 마지고니 루비루비 부부부 찌삐찌삐 짜빠짜빠 두비두비다바다바 마지 루비루비 부부부. 여기 상황 찌삐찌 찌삐찌삐 짜빠짜빠 도비도비다바다바 마지 루비루비 똥똥똥똥 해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C 누르고 계속 V V V V 그냥 계속 공격. 그냥 무한한 것처럼 하지만 이거 어쩔 수 없이 폭탄, 아니구나. 이거 위에 보고 폭탄 날리면 안 되구나. 도도한 내 인생 공격. 수박 빨리 묶기. 그 위에다가 놓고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원래 빨리 돼요. 죄송합니다. 제 팔 때문에 못 보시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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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랑 빨랑 빨랑. 그냥 가만히 있어서 나마스테. 그냥 넌 죽었으면 좋겠어. 아니 죽였다. 이제 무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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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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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오케이. 가자, 집에 가자. 나 집에 가고 싶다 진짜. 게임으로 집 가고 싶다 씨. 오 뭐야. 좋됐다. 야, 그냥 먼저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쥐건. 오. 난 계획이 있지. 어우. 역시 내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도도도도도도한 내 인생 공격! 수박 빨리 묶기! 수박 빨리 묶기! 어우. 빨리 빨리 죽어. 오, 내가 죽겠네. 아우 씨. 이런 시크한 이런 죽었네. 이제 이거 보이시나요? 얘 나쁜 놈.
아니! 빨리 뭔가 부셔야 돼요. 안 부시면 안 돼. 짜증날 때 짜장면, 우울할 때 죽음. 설마 아까 전에 그 방법처럼 구더탱이 전략하면 내가 죽거나? 암, 네. 이런 족같다. 죽였다. 왜 항복하는 거야 이제? 아까 전에 빨리 죽여! 뭐야 그야. 그건데 뭐야? 전사 없는 거야? 오케이. 가자 가자. 손 개 아프고. 자, 돈 줘. 돈 주는 게 좋은데. 야미. 도도도도도. 나 갈게 빨리. 할로. 야, 나 갈게. 어들리면 바로 생미사일 그. 아니, 난 왜 되는 거야? 아유, 나는 멋진 몸매 미라. 어휴. 안녕? 나는 뽀로로야. 아니, 난 잼민이야. 어? 야미. 어? 뭐야? 야미. 왔다. 도와줄게. 오늘만 특별히 내가 역시 난 너무 착해. 어? 죽어. 두두두두. 야미. 야미한 내 승리인 건가? 해치웠나? 진짜 해치웠나? 아니, 말만 하면 안 돼? 해치웠나? 해치워, 어? 진짜 해치워. 아, 잘못했다. 어! 잘못하지 않았다. 나 미라도 나도. 아우씨. 내 이름은 미라. 아이씨, 그냥 미라가 입냄새 쩔네. 응?
내 이름은 미라, 미라. 뭐든지 총을 쏘는 미라. 살려줘. 그냥 날 살려줘. 바로 뒤로 보고 핵미사일. 인 핵미사일. 에, 지웠나? 살려줘. 와. 솔직히 내가 졌다? 이 정도. 도도도도도. 아. 아! 요이키텐카이. 나 미라 됐다. 그냥 이때 그냥 바로 런. 빤스런 치는 거지, 이때. 빤스런. 근데 이제. 어우! 어우, 씨, 내가 죽을 뻔. 런. 어우. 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좀 죽어. 이거 점프되면 진짜. 안 돼! 그냥 네가 먹을 거야. 내가 널 죽일 거야. 아. 이게 바로 호박고구마. 진짜 호박고구마 던져버리기. 야, 던져. 아니, 잠시만. 이거 먹고 와야지. 보급, 보급, 보급 상자 왜 나라? 아니. 뭐야, 미란 왜 여기 왜 있는 거야? 내가 다 없앴잖아. 설마 flag를 안 세웠는데 flag를 세워야 갈 수 있는. 어우, 좀비다. 좀비 같다. 도도도도도. 헛? 야미. M.
만남은 너무 소세지 계획. 아, 먹어야지. 아, 잠시만. 이건 아니잖아. 점프. 이버전시. 왜 안 먹어? 그럼 내가 먹을 수밖에. 안 돼! 안 돼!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츠카와 키미와 루 그거미노 길로모 오카나함 와스테루. 내 이름은 허파 퍼파 같은 소리 하고 있는 민주. 아, 살려줘. 아, 으, 이거 아니야. 뭐야? 죽어. 잠시만, 이거 죽으라 하니까 진짜 죽네? 라라라라. 핵미사일. 쟤네들은 뭐. 유란유란. 뭐야? 내 이름은 허파, 펍! 팝! 아. 내 이름은 민주, 민주. 아무것도 못하는 민주. 아, 로블록스 점프맨 잘하는 민주. 오이씨. 와, 죽을 뻔했다. 와, 함정까지 살아났노. 빨리. 하고, 타! 살았다. 아니, 잠시만. 하잉. 인식 말로마. 어우. 똑같은 말. 아, 쟤 죽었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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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내 이름은 허파. 회오리 점프. 안녕? 오, 이거 피야! 누가 아니었구나. 오, 오. 이따가 아니. 냐미. 잠시만, 이거 점프 잘못하면 나 죽는 거잖아. 이거 바로 할아버지란 힘이야. 할아버지!
점프는 잘하고. 역시 난 점프맵의 고수 같은다. 야, 16. 걸리냐? 혹시 몰라. 역시! 아니, 잠시만! 이건 아니야! 내 이름은 허팝 같은 주. 저 다음 화에 봐요. 안녕.